할렐루야. 네, 이 저녁 오후 찬양 예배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우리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여러분 모두 혹시 성경책을 가지고 계신가요? <laughs> 성경책을 이렇게 펴서 보시면 각 장이 시작되는 부분에 소제목이 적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오늘 본문의 소제목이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요. 시험을 받으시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말씀은 바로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신 장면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언제 시험이 찾아오는지, 또 이 시험을 우리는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지, 더 나아가 시험을 이긴 자에게 주시는 은혜는 어떠한지 우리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먼저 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 일 절입니다. 시작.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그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아멘. 자, 말씀을 보니 여기에 그때라고 나타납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러 광야에 가셨다고 나타납니다. 자, 여기서 그때는 언제일까요? 바로 앞절의 말씀, 우리 마태복음 삼 장 십육에 십칠 절까지 그때가 언제인지 나타나는데요. 우리 다 함께 우리 마태복음 삼 장 십육에서 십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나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를 위하여 임하심을 보고 하늘로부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아멘. 네, 이 마태복음 삼 장의 말씀을 보니까요, 이 그때란 언제인지가 나타납니다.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이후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선지자 우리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이 장면을 보니까요, 예수님의 세례 장면은 성경 전체에서 삼위의 하나님께서 함께 등장하시는 몇 안 되는 장면입니다. 우리 성자 예수님께서 지금 세례를 받으십니다. 그리고 성령이 비둘기와 같이 임합니다.
그리고 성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장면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요, 너무 은혜가 가득한 거예요. 아, 예수님께서 지금 세례를 받으시는 과정 가운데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님께서 비둘기와 같이 임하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향하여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기뻐하는 자다 라고 외치시는 겁니다. 이 예수님께서 받으시는 세례는요, 단순히 의식적인 하나의 행위가 아니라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되는 것을 알리는 사건입니다. 따라서 어떤 신학자들은 이를 가르쳐 메시아의 대관식이다 또는 메시아의 출정식이다 라고 이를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은혜가 충만한 그때에 곧 이어 시험이 지금 찾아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을 살펴보니까요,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광야로 인도하셨다라고 나타납니다. 즉, 예수님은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시험을 받으신 것입니다. 이와 유사하게도요, 우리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신 사건이 있었습니다. 우리 바로 우리 모세를 필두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는 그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종살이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음을 기억하시고 출애굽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자 그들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아 있었는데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홍해도 건너가게 하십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큰 은혜가 있습니다. 그런데 홍해를 건넌 그들 앞에 놓여진 것은 무엇일까요? 이 은혜 뒤에 찾아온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광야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럼 왜 광야 생활을 허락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아무것도 없는 그 광야에서 우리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길 원하셨습니다. 그 광야에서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는 그 광야에서 그들의 고백을 원하셨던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곳은 하나님 한 분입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길 원하셨던 거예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언약, 우리 약속을 의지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 나아가기를 바라셨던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구약 성경을 살펴보면 알 수 있듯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실패하고 맙니다. 하나님께 불평해요. 하나님을 배신해요. 하나님의 이 언약을, 이 약속을 붙잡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은요, 같은 광야의 시험 가운데에서도 승리하셨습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그때에 은혜가 임한 이후에 광야 같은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내가 지금 은혜의 때구나, 지금 나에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시는구나, 어디에 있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어디에 있든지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이어서 오늘 말씀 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계속해서 살펴볼 텐데요. 이 말씀 가운데는 시험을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먼저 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삼 절의 말씀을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시험하는 자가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아멘. 자, 이 삼 절의 말씀을 살펴보니 첫 번째 사탄의 시험이 나와요. 네, 떡의 시험이 바로 등장합니다. 이처럼 사탄은 예수님께 향하여 떡의 시험을 합니다. 이 시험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은 사 절과 같이 나타나는데요. 우리 사 절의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리라. 예, 예수님께서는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말씀으로 지금 시험을 이겨내고 계십니다. 이어서 사탄은 다시 한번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우리 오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한 번 더 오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마귀가 네, 이러한 사탄의 시험 가운데 예수님께서 또한 반응하십니다. 예수님의 반응은 칠 절과 같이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계속해서 칠 절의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니라 하시니. 네, 여기서 두 번째 사탄의 시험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말씀으로 한 번 더 예수님은 시험을 이겨내십니다. 우리 사탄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우리 팔에서 구 절의 말씀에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우리 한 번 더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예, 이처럼 우리 사탄의 시험은 예수님을 향하여 또한 공격합니다. 네, 이에 예수님께서는 십 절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마지막 한 번 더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에이, 읽을 말씀이 참 많죠. <laughs> 이렇게 또한 말씀을 보니까요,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말씀으로 시험을 이겨내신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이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지혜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다? 말씀. 네, 맞습니다. 말씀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 말씀을 조금 더 살펴보면요, 사탄은 아주 치밀하고 교묘하게 예수님을 시험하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는 사탄이 이 먹는 것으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사탄은 예수님의 이 육체적인 욕구, 즉 배고픔을 이용하여서 지금 시험합니다. 먼저 이 절의 말씀을 보면요, 사십 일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라고 나타납니다. 여러분, 사십 일 밤낮으로 금식해 보셨습니까? 저는 못 해봤는데요. 예, 이 금식을 했으면 얼마나 배고프셨겠어요. 예수님께서는 백 퍼센트 신이시면서 동시에 백 퍼센트 인, 인간으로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사십 일 밤낮으로 금식하신 이 예수님, 아, 너무나도 지금 허기 가지고 배가 고픕니다.
사탄은 아주 지혜롭게 교묘하게 이를 이용합니다. 그러므로 사탄은 예수님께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라고 지금 시험하는 거예요. 이 요청이 여러분 예수님께 어려운 요청이었을까요? 아니었을 것입니다. 적어도 예수님에게는 이것이 어려운 요청이 아니었을 것이에요. 예수님은 보리떡 다섯 조각과 물고기 두 마리로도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실 수 있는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그런 예수님께 돌을 빵으로 바꾸라고 하는 것은 죄라고 할 사람은 또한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지금 자신에게 주어진 능력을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에게 주어진 능력을 오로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곳에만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닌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자이다 라고 지금 사탄을 향하여 선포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떡으로만 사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의 자녀예요. 우리는 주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임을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사탄은 예수님께 이렇게 또한 얘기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려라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너를 위하여 천사들을 보내어 다치지 않게 할 것이 아니냐 라고 지금 예수님을 향하여 두 번째 시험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수 있는 것은요, 사탄도 말씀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사탄이 지금 말씀으로 예수님을 시험한 것입니다. 사탄은 지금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사탄은 절대 지금 말씀이 틀렸다 하지 않아요. 사탄은 말씀을 교묘하게 다르게 전하며 속입니다. 그래서 사탄을 속이는 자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위장하게 하고 속이는 자가 사탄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요, 이단들이 이러합니다. 이단의 경우가 이러합니다. 이단들도 동일하게 말씀을 봅니다. 이단들도 동일하게 말씀을 공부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교묘하게 다른 복음을 전합니다. 말씀을 교묘하게 바꿔서 우리 성도들을 시험합니다. 끝이 다른 그 복음으로 성도들을 유혹합니다. 그런데 이런 유혹 가운데에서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말씀이 그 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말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말씀으로 무장하여 교묘한 속임 가운데 넘어지지 말고 그 유혹 가운데에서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사탄은 예수님을 향하여 이렇게 시험합니다. 나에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겠다 라고 사탄은 시험합니다. 사탄은 지금 경배의 대상을 바꾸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네, 여기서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동일하게 말씀으로, 네, 그렇습니다. 말씀으로 시험을 이겨내십니다. 네, 여러분, 이처럼 말씀이 있으면요, 우리는 시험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시험에서 넘어지게 됩니다. 우리 창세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내용이 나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지으신 것을 보시며 이렇게 감탄하셨어요. 와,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어요. 굉장히 창조 가운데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은혜 뒤에 시험이 또한 찾아오게 됩니다. 우리 창세기 삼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그 시험의 내용이 나타납니다. 우리 일 절의 내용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일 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사탄이 뱀의 모습으로 시험합니다. 먼저는 사탄은 먹을 것, 우리 나무 열매를 가지고 시험합니다. 이 예수님의 시험과 되게 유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사탄이 먹을 것으로 유혹하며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더냐. 여기서 사탄이 다시 한번 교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바꿔버려요. 창세기 이 장 십육에서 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나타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상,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명령하셨어요. 사탄은 이것을 기억하고 말씀을 교묘하게 바꿔서 시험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삼 장 오 절에는 또한 이렇게 나타납니다. 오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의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사탄은 하나님과 같이 되어지는 그 교만을 가지고 와서 한 번 더 시험하였습니다. 이러한 시험 가운데 첫사람 아담은 어떻게 되었나요, 여러분? 넘어졌어요. 네, 사랑하는 우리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탄의 유혹 가운데 넘어지지 않을 방법은 단 한 가지입니다. 네, 그 답은 여러분이 알고 계신 것처럼 오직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시험을 이겨내신 것을 여러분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하길 이 시간 축복합니다. 혹시 혼자서 그 말씀을 붙잡을 힘이 없다면요, 여러분 훈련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훈련 신청 기간이 아직 남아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말씀을 암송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힘이 될 것입니다. 함께 모여서 말씀을 공부하고 말씀으로 살아내가는 그 삶이, 말씀으로 승리해보는 그 경험이 또한 우리로 하여금 이 시험 가운데에서 승리하게 되는 그 경험을, 그 은혜를 허락하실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 예수 수종드니라.
네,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승리하시니까요, 승리하자마자 마귀는 예수님을 떠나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천사들을 보내어 예수님의 수종을 들게 하십니다. 자, 여기서 수종을 들었다라는 것은요, 예수님의 모든 필요를 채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으로 승리하면 먼저 마귀는 떠나갑니다. 그리고 마귀가 떠나감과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모두 채워주십니다. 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을 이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마태복음 말씀이 말씀합니다. 여러분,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아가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어떠한 시험이 닥쳐온다고 할지라도 말씀으로 시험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나아가는 저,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시는, 그것을 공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더 나아가 우리의 하나님은요, 나에게 필요한 것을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실 수 있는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어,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은혜가 있을 때가 있고요, 때로는 광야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구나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은혜의 때에도 광야의 때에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지혜가 여러분에게 기억되길 소망합니다. 어느 때에든지 하나님을 의지하면 됩니다. 또한 우리에게 시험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시험을 이기는 방법은 예수님처럼 말씀으로 이기는 길뿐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 말씀을 사랑하는 심령을 허락하여 주세요. 이렇게 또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로 하여금 말씀을 더 가까이 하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어떠한 시험 가운데에도 말씀으로 승리하고 싶습니다, 주님. 네. 제가 어제 여러분 회복 캠프를 다녀왔는데 회복 캠프의 이 강의 중에 기억나는 것이 한 가지 있었더라고요. 바로 기회를 잡으라 이렇게 또 강의해 주셨는데요. 먼저는 아, 우리 여러분께서 지금 이 시간 예배의 자리로 나온 것은 기회를 붙잡으신 겁니다. 그런데 이 예배의 자리에 기회를 붙잡으셨듯이 이 시간 하나님 나로 하여금 말씀을 사랑할 수 있는 심령을 이 시간 붙잡습니다 하는 그 마음으로 그 자리를 이렇게 하나님, 내가 그 자리를 원합니다. 갈망합니다. 주님, 내가, 내가 말씀을 원합니다. 말씀을 더욱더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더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읽을 때마다 더욱더 주님의 마음이 전해지고 주의 사랑이 전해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그러한 심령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면요, 마귀는 떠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나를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네, 그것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이 시간 어, 말씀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느 때에든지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은혜의 때를 걸어갈 때에도, 때로는 우리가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에도 하나님, 하나님만 의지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더 나아가 말씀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말씀의 자리를 사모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말씀을 사랑하는 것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주님, 더 예수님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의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더 나아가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나아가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가장 좋은 것을 경험하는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